더욱 발전의 토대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는 장로문협이 나아가는 하나의 분기점이 되는 날이기도 해서 더욱 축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25년이 사반세기였습니다. 그리고 한 해를 더 보태서 이제 협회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한국장로문학상 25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빛나는 상을 받으신 리강용 장로님, 허보영 장로님, 조신권 장로님 축하합니다. 물론 가족 여러분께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신앙이 무르익은 문학, 신앙과 맞물려 있는 문학을 구현한 곳이 그런 동아리가 바로 한국장로문인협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장로문학을 꾸준히 읽어왔습니다. 훌륭한 문학지입니다. 이 문학지에는 매우 주옥 같은 작품이 수록되어서 우리의 심신을 맑게 그리고 깨끗하게 가꾸어 주었습니다. 오늘 제27호를 엮어내기까지 그동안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역대 회장님과 실무 관계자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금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약칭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이 역병도 물러가고 우리 모두는 행복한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더욱 기도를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 자신 행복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위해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엄혹한 시기에 또 여러 가지로 그 어려운 시기에 이처럼 훌륭한 그리고 성대한 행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정균 장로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거듭 경의를 표합니다. 아무쪼록 한국장로문인협회가 무궁무진하게 발전하고 이와 함께 장로문학도 더욱 성대하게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